지상과 공중에서 합동작전을 수행하려면 서로 간의 의사소통은 필수입니다. 이때 쓰이는 무전기를 공지통신 무전기라고 하죠. 우리 군은 현재 1980년대부터 아날로그 도약 방식을 적용한 HaveQuick-II를 운영하고 있는데, 몇 년 전에 미국과 나토에서는 보안성이 업그레이드된 디지털 도약 방식의 SATURN을 개발했습니다. 그러자 우리 군도 약 2조 원을 들여서 HaveQuick-II 방식의 공지통신 무전기를 SATURN 방식으로 바꾸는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미연합작전에서 미국과 소통하기 위해서 말이죠. 그래서 작년도 기사를 보면 카이가 3,500억 원 상당의 국산 회전익 항공기 4종, 수리온, 메디온, 소형 무장헬기, 마리온의 공지통신 무전기 교체 사업을 수주했고 997억 원 상당의 T-50, FA-52 공지통신 무전기 교체 사업을 수주했다고 하죠. 그리고 한화시스템 역시 958억 원 상당의 코브라, 훈련기, 전용 헬기, 수송기, 해상작전 헬기 등의 공지통신 무전기 교체 사업을 수주했다고 합니다. 공중에서 작전을 벌이는 항공기 무전기는 이처럼 순조롭게 교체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공기와 소통할 지상의 무전기가 없다는 겁니다. 원래 지상용은 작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양산을 시작한 TMMR을 사용하는 것이었습니다. TMMR의 UHF waveform을 쓰는 거죠. 그런데 미국에서 SATURN 프로그램의 제공을 거부했습니다. 보안상의 이유로 새턴을 외국 무전기인 TMMR에 연동하는 것은 불가하다는 거죠. 항공기에 쓰이는 무전기처럼 지상용도 완제품 형태로 구매해서 사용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자 국내 사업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지상용 공지통신 무전기는 당연히 TMMR을 사용하면 된다고 생각해서 예산도 수백억 원만 편성해 놓았는데 완제품으로 구입하게 되면 예산이 훨씬 더 많이 필요해지거든요. 그리고 사업 추진 방식도 구매나 기술협력 생산 방식으로 바꿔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위원회 심의나 사업 타당성 조사 등의 의사결정 과정도 새롭게 거쳐야 하고 업체 선정과 생산, 시험평가 등도 별도로 진행해야 합니다. 상황이 변하면 변화하는 상황에 맞춰 대응을 하면 됩니다. 최초 계획대로 가라는 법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상황이 이처럼 변하고 있는데 어째 아무런 움직임이 없다는 겁니다. 무전기 소요를 쥐고 있는 합참은 무전기 소요를 수정할 명분과 근거를 요구하고 방사청은 이걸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를 몰라 외부에 기술 용역을 의뢰하고 TMMR 생산업체는 이 사실을 모르는 척 TMMR을 계속 양산하고 있고 공지통신 무전기 생산업체는 자기네 사업 수주 홍보에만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분명 전력의 불균형이 있는데 누가 하나 나서서 이 문제를 풀려고 하지 않습니다. 공론화가 되지 않도록 내부적으로 쉬쉬하고 귀찮게 나서느니 차일피일 시간을 끌면서 다른 자리, 다른 부서로 옮겨갈 생각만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시간만 보내다가는 지상과 공중의 통신이 몇 년 뒤에는 분명히 단절되게 됩니다. 돈은 돈대로 거액을 써가면서 항공기에는 SATURN 무전기를 폼나게 달아놓았는데 정작 지상에서는 주고받을 무전기가 없게 되는 겁니다. 공지합동작전, 연합작전, 입체적 공세작전, 이런 거창한 작전들이 무전기가 없어서 실패하게 되는 거죠. 엄청난 전력 손실이고 구멍입니다. 그때 가서 뒤늦게 후회하지 않으려면 최대한 빨리 현 상황에 대한 관심을 갖고 조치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